네, 오월 삼십일 장윤선의 취재편의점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제와 오늘 양일간 사전투표, 어, 진행 중인데요. 투표하셨습니까? 어제 저희 프로그램 애청자 대상으로, 어, 사전투표 관련된 여론조사 했는데요. 칠십 퍼센트가 어제, 그리고 나머지 본투표에 하시겠다는 분들이 약 이십 퍼센트 됐는데요. 어, 사실상 사전투표가 본투표보다 더 높은, 어, 굉장히 쉬운, 어, 선거 투표 방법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현재 진행되는 대선 상황과 관련해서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전용기 의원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전용기입니다.
예, 굉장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굉장히 그 지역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지금은 지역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지역에서 한 표라도 더 이제 가지고 와야만 승리를 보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역에서 뭐 밤낮 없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 의원님은 어떻게 투표하셨습니까?
했습니다, 어제.
어, 어제 첫날.
어제 첫날 점심에 관내 투표로 지역에서 이제 투표를 완료하고 왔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
어, 투표소 스케치를 좀 해주시면 어떻습니까?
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끊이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빈 시간이 거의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계속 사람들이 몰려와서 투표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희도 어제 여의도, 이 가까운 여의도 동주민센터에 가서 투표소 스케치를 했는데 제가 퇴근을 못했습니다.
아.
이제 좀 퇴근하려고 하면 뒤돌아보면 줄이 더 많이 서 있고, 아, 요분까지 하고 마무리하겠다.
<laughs>
그러면 또 줄이 서 있고, 그래서 여섯 시 거의 다 될 무렵까지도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예, 근데 현장에 여섯 시까지만 도착을 하면 투표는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여섯 시 땡 이후에 도착하신 분은 좀 어렵겠지만 투표소에 여섯 시까지만 도착하시면 투표할 수 있다. 그런데 직장인들이 택시 타고 오시고요.
네.
따릉이 타고 오시고요.
네.
막 오셨다, 어, 이제 잠깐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삼십 분 기다리면 안 되겠네.
안 되겠네. <laughs>
그리고 도로 가시고 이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통 사전선거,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이루어지면 집계가 금방 나옵니다. 여섯 시 한 늦어도 한 이십 분에 나오는데 어제는 한 삼사십 분 돼야 나오더라고요.
네. 음. 예, 예.
그걸 봤을 때 여섯 시까지 도착해서 번호표를 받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였습니다.
음흠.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지금 아홉 시 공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아홉 시 현재 사전투표, 어, 전체 집계가 됐습니다. 어, 전체 투표율을 보면요. 이십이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어, 지난 대통령 선거에 비해서 투표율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어, 확인이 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정도, 어, 수위라면 아마도, 어, 역대 최고치의 투표율을 기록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주는데, 지난 대통령 선거보다 일 점 구칠 퍼센트포인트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별 상황을 좀 보면은요. 아, 최고치는 역시 전남입니다. 삼십구 점 이사 퍼센트. 아, 거의 절반 정도가 이제 나오실 거, 예, 벌써, 예, 하루가 아직 남았는데.
<laughs> 벌써부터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구가 최저치인데요. 지금 현재 십오 점 이삼 퍼센트이고 서울이 이십일 점 칠이 퍼센트, 대체로 전국이, 어, 이십 퍼센트, 어, 강원도가 이번에 굉장히 높네요. 강원이 이십삼 점 삼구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제주가 이십이 점 삼삼, 충남이 이십 점 삼오, 세종이 이십오 점 삼팔, 충북이 이십일 점 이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전 이십일 점 이공, 인천 이십 점 팔삼, 경기 이십 점 칠사, 경북 십구 점 이이, 울산 이십 점 공구. 어, 부산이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데 이십구 점 일육, 경남 십구 점 오이 이렇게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투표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것은 계엄 탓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전 국민이 내란의 밤을 현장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음.
그리고 열 시 한 반 정도 이제 잠에 들려고 할 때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지막에 뉴스 보고 이제 뭐 시트콤이나 여러 드라마 같은 거 보고 자려고 하는 시간에 계엄령을 선포하니까 아무도 잠을 못 잤어요, 그날.
음흠. 네. 타이밍에, 예. 그러니까요.
사실 잠 못 잔 분노가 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어 아마 그분들이 이 돌아가는 상황들을 봤을 때 이번에는 반드시 투표해야 된다라고 하는 비중들이 많이 높아졌다고 하고, 그런 분들께서 주변에도 이야기를 해주시다 보니 결국에 이렇게 투표 열기가 올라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음흠. 네. 음흠. 네.
그리고 그 권력자들이 또다시 대통령 선거가 열리니까 국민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너무나도 뚜렷해 보이지 않습니까?
음흠. 음. 네.
왜냐하면 자기네 사람들이 계엄령을 선포했고 그걸 비호하는 세력까지 생겼어요.
음흠. 네.
근데 반성하지 않고 나와가지고 본인들이 다시 한번 집권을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니까 국민들이 아니 그 헌법이 보장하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걸 한번 보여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나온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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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뭐 굉장히 그 뭐 갈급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가 방금 전에 메시지를 내서 국민의힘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깊이 반성한다. 환, 환골탈태하겠다.
본인이 제일 부족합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계엄의 상황에 어 정말로 뭐 역할을 안 했다고 하지만 그 내각을 지속적으로 옹호했던 사람이에요.
<laughs> 네. 음. 네.
그리고 사실 저는 이 내란의 가장 큰 책임은 당연히 윤석열 전 대통령이지만 한덕수 국무총리도 엄청나게 저는 잘못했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사람 책임이 어마어마하고 계엄을 막지 못했던 일 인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사람하고 단일화를 하겠다고 국민의힘에서 경선을 붙었던 사람입니다.
음. 네. 음.
그 사람한테 반성을 요구할 수 있겠어요? 저는 절대 반성을 요구할 수 없, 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고, 국민의힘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음.
음흠.
모자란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한덕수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왜 그토록 대선 출마를 하려고 했었던 거가 이번에 CCTV를 통해서 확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란에 확실하게 중요임무 종사자, 예, 확인되는 거 아닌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 정말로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본인의 치부를 덮기 위해서 권력을 다시 한번 얻고자 하는 행태, 이 행위는 지난 전두환 군부를 정확하게 청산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흠. 음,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사가 이런 사람들을 만들었다고 봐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국민적 열망들을 이번 투표로 보여준다는 생각을 하고 실제로 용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음흠. 네. 음.
왜냐하면 그냥 뭐, 뭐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근데 민주주의 역사를 통째로 뿌리 뽑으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음흠.
이거는 어, 사람의 죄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음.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번에는 정확하게 심판을 해서 이런 사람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다시는 이런 생각을 못하도록 어, 제대로 심판해야 된다.
음. 네.
그런 부분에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심판도 저는 같이 병행돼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음흠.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어제 그 사전투표소 현장에서 만난 아주 평범한 시민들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어, 특히 어머님들인데, 아, 내가 그동안 너무 드라마만 봤나? 내가 너무 정치에 무관심했나? 아, 이러니까 비상계엄을 그냥 함부로 하네.
음.
안 되겠다. 내가 주권자로서 이 나라 정치에 대한 관심을, 어, 갖고 들여다봐야겠다. 그래서 계엄 후와 계엄, 계엄 전과 계엄 후의 일상이 많이 바뀌셨다는 거예요.
음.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는 굉장히, 굉장히 건강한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 좋기 때문에 어, 저는 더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윤석열 삼 년 정도의 그 정치사를 한번 훑어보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면 드라마보다 재밌습니다.
<laughs> 맞아요. 다 나와.
어떻게 이
다 나와요. 뭐 무속, 예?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막장으로 갈 수 있느냐.
<laughs> 치정 뭐.
아침 드라마 막장은 윤석열 정부 보면은 더한 막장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드라마 앞으로 못 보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드라마보다 더 그렇죠.
네.
현실이 그 영화 감독이 그랬잖아요. 비상계엄 터지고 나서 영화 시나리오를 어떻게 쓰냐. 현실이 더 영화보다 더 이렇게 그 저 뭐야 공포스러운데 쓰, 시나리오를 쓸 수가 없다.
<laughs> 엄청날 거예요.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지금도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 시나리오가 차고 넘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아마 뭐 껌껌이 잡아도 어마어마한 시나리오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도 최소한 이멜다 이상은 이멜, 이멜다 뺨친다라는 생각은 좀 합니다.
음. <laughs>
제가 사실 오늘 의원님을 꼭 모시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